짖는 소리 전혀 안 나네? 아가라서 못 짖나 봐.
어, 그래도 한번 용기를 냈네요, 진짜.
네네네. 정말 귀엽게 꼬리 흔든다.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이렇게, 이렇게.
지금 공포 영화 보는 것도
약간 이렇게.
네,
아니고,
그래야 돼.
맞아요.
예.
세상 귀여운 거 보고 있는데.
예.
저, 저, 꼬리 흔드는 거 봐. 꼬리 봐, 꼬리 봐, 꼬리 봐. 꼬리 봐. 밥 달라고 꼬리 봐.
아, 실눈 떴어.
어, 웬일이야.
노력은 한다, 그래도.
네, 네.
나름.
승우야, 보기만 해, 보기만.
어.
저 승민이보다도 더 애긴데? 야, 걔도 애기란 걸 아나 봐. 걔 가지니까는 야.
그러면 승우, 어, 어, 개소리가 힘들고 그래. 그러면 승우야.
계속 스트레스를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알았어, 알았어. 힘들었어, 힘들었어.
아이고.
참고 있었던 거야, 그 시간을. 아유, 어른들도 힘든데.
아유. 음.
아, 정말 많이 고민되시고
네, 네.
아,
그러니까.
근심이겠어요.
살 수가 없다니까. 생활이 안
맞아요.
네,
된다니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굉장히 노력을 하시는 거는 뭐 너무나 눈에 많이 보여요.
예. 예.
그런데 이 상황이 크게 도움은 안 되실 거예요.
네.
음.
물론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방법은 아니고 남들이 예쁘건 말건 자기는 공포스러운 거예요.
몰라서 그래. 자기.
맞아.
근데 자꾸 이 강아지가 얼마나 귀엽고 예쁘고 재롱을 부리고 많은 사람이 좋아하냐고 얘기하니까 얘는 하지 마세요 이러고 있는 거고.
이해가 안 됐구나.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근데 특정 공포증은요, 효과적인 방법이 체계적 탈감작 방법입니다.
어.
탈감작? 네, systemic desensitization이라는 방법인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저 멀리 개를 그냥 점처럼 보이는 거에서 이걸 회피하지 않고 어.
아.
눈을 가리지 않고 보는 거죠.
음.
그리고 괜찮고 편안하고 안정감을 스스로 안정하는 자기 안정감을 찾게 됐을 때 실제 골든 리트리버로 바꿔주는 거예요. 실제 강아지로.
실제가.
일 단계가 됐을 때.
네, 네, 되었을 때 이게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실제 강아지로?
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얘는 이걸 해보자 그러면 싫어 싫어 싫어
네.
네, 처음에는 그렇게
그러니까
네.
하겠죠.
사실 이제 이런 게 어려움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동의, 아이가 그래 그렇게라도 좀 해볼게요 라는 거를 그런 태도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너무 죄송한데 오늘 금쪽 처방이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네. 네.
그러니까 논쟁이 끝난 건가?
방송에 아, 죄송합니다.
금쪽 처발이 아니고요. 네.
금쪽 처방이 나와서 예.
이미 나온 건가요? 네.
특정 공포증에 대한 처방을 빨리 내렸잖아요.
어, 나 지금 깜짝
예.
이유가 있어요.
놀란 거야.
요거는 요거대로 빨리 제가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아.
사실은
어.
특정 공포증이 아니야?
제가 네, 승우에 대해서 더 중점적으로 본 거는 다른 데 있습니다.
뭔가?
어,
와, 이
네.
굉장히
알고
반전 믿을 수 없어요.
저는 특정 공포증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면이 사실 있습니다.
계셨어요, 어머니? 어.
네.
네.
뭐지?
왜 특정 공포증은 공포를 유발하는 특정 대상물을 안 마주치면 대체로는 괜찮게 지내요.
괜찮다고 했어.
그렇죠.
예.
근데 승우는 꼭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집에서 골든 리트리버가 없는
어.
없는데도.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승우의 정서 상태
네네.
예.
이런 것들이 좀 어떤지 이걸 좀 잘 눈여겨보면서 화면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